자, 그러면 이제 만기 인수를 진행을 하든 중도 인수를 진행하든 어차피 지금부터 진행할 절차는 똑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오토브라더스에서 여러분의 신차 고민 열심히 처방해드리고 있는 차량주치 김실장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안내해드릴 내용 어떤 내용이냐면, 저희가 일전 영상을 통해서 차량을 반납하게 됐을 때 어떻게 반납이 되는지에 대한 과정들을 찍어드린 영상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장기렌트 차량을 인수하는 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어떤 차량으로 진행을 할 거냐, 제가 지금 쌍둥이를 이제 출산하게 되면서 기존에 타고 있었던 차량이 이제 너무 좁아갖고 차량을 어쩔 수 없이 카니발로 계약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기존에 쓰고 있었던 차량을 중도 인수하는 과정을 실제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어떤 절차로 진행하는지, 장기렌트 차량의 인수는 이렇게 진행하면 된다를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과정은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우리 카드에서 계약을 진행했던 차량이었는데 반납을 하려고 보니까 중도 해지 위약금이 육백만 원이 나왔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 차량을 중도에 인수를 해서 중고차로 매각하게 되면 비용이 얼마가 나올까를 예상을 해봤더니 대략적으로 제가 인수하는 비용 삼천만 원에 중고차 가격이 삼천백만 원이래요. 그러면 내가 인수하는 비용에다가 취등록세 더한 금액에서 중고차 가격이랑 한번 따져봤었을 때 어, 어느 정도 퉁 칠 수 있을 거라는 가정이 세워진 겁니다. 그래서 육백만 원을 낼 바에는 중도로 인수를 해서 중고차로 매각을 해야겠다라는 결론이 나왔는데, 그래서 그 과정을 설명을 드려보자면, 우리 카드로 전화를 해서 중도 해지 위약금은 얼마입니까? 중도에 인수할 수 있다면 중도 인수 금액은 얼마입니까? 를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카드로 중도 인수를 진행하기로 했는데, 중도 인수를 진행할 때, 만기 인수를 진행을 할 때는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중도 인수와 관련된 금액을 정산을 받고 그 금액을 취급사에다가 입금을 하고 나면 취급사에서 등록을 할 수 있는 서류를 보내줍니다. 우리 카드에서 이 서류를 보내줬는데 이 서류 안에 뭐가 들었는지 지금 한번 열어볼게요. 한 번도 안 열어봤었는데 이렇게 차량 양도 확인서라고 해서 나중에 차량을 다 등록하고 나면 자기 취급사에다가 이거를 작성해서 보내달라 라는 내용이 있는데, 이게 진행이 되는 곳이 있고 아닌 곳도 있을 거니까 이건 일단 참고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자동차 양도 증명서라고 해서 우리 카드에 도장이 찍혀 있는 요 서류를 차량 등록사업소에 가가지고 제출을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전 등록 신청서라는 것도 딱 양식에 맞춰가지고 만들어줬고요. 제일 중요한 위임장도 우리 카드 도장을 찍어가지고 보내줬고, 사용인관계까지도 역시 정확하게 딱 나와서 우리 카드 기본인감과 그 다음에 사용인감계에 관련해가지고 준 거고, 어, 사업자 등록증 두 개, 등기, 전자세금계산서, 자동차 등록증 원본, 그 다음에 자동차 대여 사업 계획 변경 신고 필증이라는 것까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그대로 김포에 있는 자동차 등록사업소에 가가지고 이 서류를 전달해서 등록하는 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포시 차량 등록사업소에 도착했습니다. 자, 일단 우리 카드 서류하고 저희 오토브라더스 서류를 같이 가지고 왔는데 바로 들어갈게요. 시간이 없어서 우리 옆에 있던 등록사업소에 일하시는 어머님들 계시는데 부탁을 해서 수수료 만 오천 원에 <laughs> 등록을 좀 빨리 진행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이게 제가 직접 하려고 그랬더니 굉장히 번잡하고 그냥 만 오천 원에 깔끔하게 진행했습니다. <laughs> 그거 관련된 자세한 내용 제가 사무실 들어가갖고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사무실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요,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 차량을 중도 반납하려고 했더니 위약금이 한 육백만 원가량 정도가 나와서 중도 인수 후에 중고차로 매각을 하면 내가 발생하는 비용은 얼마가 나올까를 계산을 해봤더니 대략적으로 한 백만 원, 백오십만 원 정도만 쓰면 되더라. 그래서 진행을 해봤는데, 근데 이 중도 인수가 안 되는 렌터카사도 있습니다. 그걸 한번 제가 알아봤는데 조이렌터카, 아마존 렌터카, 농협캐피탈, 삼성카드, 현대캐피탈, 오릭스캐피탈, 우리카드, 아주캐피탈, 신한카드, 케이비캐피탈, 제이비우리캐피탈, 롯데렌터카 대부분이 다 되네요. 안 되는 곳을 뽑자면 지금 보니까 여기 하나캐피탈이 없고 대부분의 업체들은 이렇게 중도 인수가 가능한 걸로 나오는데, 현 시점에선 그렇지만 지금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계약한 취급사에다 전화를 한번 하신 다음에 중도 인수가 가능한지 가능한지 아닌지는 따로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만기 인수를 진행을 하든 중도 인수를 진행하든 어차피 지금부터 진행할 절차는 똑같습니다. 취급사에다 전화를 해서 만기 인수하겠습니다, 중도 인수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정산을 해야 될 그런 내역 같은 것들을 보내주는데, 저 같은 경우는 해지 금액 상세 내역이라는 걸로 받았고, 여러분들이 이제 만기 인수 상세 내역 이런 것들로 받겠죠. 그 금액을 보시고 맞다면 그 금액을 취급사에다가 입금을 해주고 나면 여러분의 취급사가 필요한 서류 같은 것들을 쫙 보내줄 겁니다. 그 서류를 이제 제가 아까 간단하게 보여드리긴 했었는데, 그거랑 법인이시라면 법인인감증명서, 법인 등기부등본, 사업자 등록증, 그 다음에 사용인감계, 그 다음에 인감도장도 가져가 되시고, 그 다음에 대표자가 직접 가신다 그러면 대표자의 신분증이 필요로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이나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신분증, 그 다음에 개인 사업자는 사업자 등록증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반납해야 될 번호판을 띄어서 가지고 가셔야겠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번호판 등록하러 갈 때 보험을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중고차로 바로 판매를 할 거고 이 차량을 운행을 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일주일 동안 책임보험 가입하는 거 이만 원 정도가 추가가 됐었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중고차로 매각을 할 건데 이 차량을 끌고 다니실 거다 그러면 직접 자동차 종합보험을 다 가입하신 다음에 판매를 하고 나서 환급을 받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가져가서 번호판을 등록하려고 했더니 절차가 너무 복잡해. 그래가지고 그냥 거기 계시는 아주머님이나 아저씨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이렇게 간단하게 등록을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렇게 등록을 마무리했더니 자, 이렇게 새로운 번호판, 이제 띄었던 번호판을 이제 여기다 부착을 해야겠죠. 이 번호판과 이거 빼먹으면 안 돼요. 봉인을 같이 딱 받았고요. 그 다음에 새로 나온 자동차 등록증을 이렇게 원본을 받으시면 이 원본은 나중에 취급사에다 다시 보내줘야 될 수 있으니까 반드시 꼭 챙겨가지고 팩스로 넣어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취등록세가 얼마가 나갔느냐가 제일 중요한 건데, 여러분들이 취득사에게 납부했었던 그 인수 금액 기준에서 곱하기 칠 퍼센트를 진행하면 대부분 그 금액이 얼추 맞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과세액이 이천육백만 원입니다. 지금 제가 일단 납부했던 금액은 삼천만 원가량 정도가 되는데 부가세 포함해서 삼천만 원이었고 부가세 제외하면 이천구백만 원 선에서 과세액 기준이 이천육백만 원으로 잡혔고 거기에 칠 퍼센트인 백팔십만 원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취득세 만 오천 원 나오고 번호판 만 칠천 원, 그 다음에 공채로 칠만 팔천오백 원, 그 다음에 수수료 만 오천 원 해가지고 한번 더 해봐야 될 것 같은데 <coughs> 총 한 이백만 원가량 정도를 취등록세로 납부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총 삼천이백만 원을 썼는데 중고차를 매각하게 되면 그 매각하는 비용이 얼마가 나오느냐? 저는 삼천백만 원을 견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위약금을 육백만 원 낼 걸 백만 원만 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 저 같은 경우에는 차량 컨디션도 좋았고 잔존가치도 낮았고 취급사의 정책에 따라서 혜택이 있었던 거였고, 심지어 저는 중고차 가격도 굉장히 잘 받았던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 개월, 삼 개월 전만 해도 중고차 가격이 삼천백만 원이 아니라 이천팔백만 원 정도였어요. 그랬는데 요즘에 신차가 너무 안 나오다 보니까 중고차 가격이 올라가서 다행히 좀 이렇게 맞았던 건데, 어, 여러분들의 그 상황에 따라서 굉장히 이 가격을 굉장히 잘 파악을 해봐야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이게 좀 많이 나온다 그러면 여러분들 요거보다는 승계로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 승계를 진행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관련해서는 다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장기 렌트를 오토브라더스로 진행해 주신다면 이런 부분들도 저희가 상세히 잘 도움을 드릴 수 있겠다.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가 다 됐고요. 번호판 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전에 맨 처음에 번호판 달 때는 이 제네시스 이게 딱 중간에 맞게 <laughs> 하려고 엄청 고생했는데, 아, 이제 그게 뭐냐, 뭔 상관이냐, 그지? 네, 이제 만으로 한 이 년 육 개월 정도 사용한 이 제 에마 목적을 달성하고 이제 매각을 앞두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렇게 장기 렌트 차량이 인수를 진행하는 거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김 실장과 함께라면 더 어렵지 않을 거고요. 간단간단하게 여러분의 취급사에다 전화를 해서 인수 금액을 입금하고 보험을 가입하고 그 다음에 서류를 준비를 해서 차량 등록사업소에 가서 번호판을 등록하고 그 다음에 번호판을 부착하면 끝납니다. 이 어렵지 않은 과정, 앞으로도 여러분들 이제 궁금하신 부분들 관련해서 이렇게 어렵지 않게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보도록 하고요. 여기까지 장기 렌트 차량을 인수하는 방법 관련해서 안내해드렸습니다. 오토브라더스 차량 주치 김 실장이었습니다. 안녕.